안녕하십니까. 이투스 수학영역 이주영 선생님입니다. 자, 선생님이 오늘은요, 선생님 커리큘럼의 드디어 마지막 강좌죠. 파이널 강좌 오픈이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그 활용법을 좀 이야기를 좀 해줘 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이 요즘 공부하는 우리 둥이들을 좀 살펴보면, 이야, 사람의 욕심은 정말 끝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착실하게 공부해온 친구들은 물론이거니와 왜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잖아. 솔직히 돌아봤을 때, 아, 내가 좀 부족하게 공부했는데 이런 친구들도 있잖아요. 근데 내가 부족하게 공부했으니까 부족한 점수 받아야지 이런 친구는 없거든. 이 시간이 얼마 남진 않았지만 이 남은 시간 동안 제발 한 등급이라도 올리자. 선생님 정말 하나만 한 등급만 올라도 저는 소원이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친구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도 그거 알죠? 우리가 시간이 얼마 안 남을수록, 그러니까 우리는 벼락치기에 강한 사람들이라고. 다 경험해봐서 알잖아, 그지? 시간이 촉박해질수록 정말 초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3월 달에 이렇게 개념을 알려줬을 때 그 흡수력과 마지막 파이널 갈 때 또 알려주는 이 개념의 흡수력의 정도가 정말 다르다는 거지. 선생님도 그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욕심도 좀 채워주고 싶고, 그리고 또 마지막에 이 흡수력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거 알기 때문에 선생님도 마지막 남은 이 에너지를요, 파이널 강좌에 모두 쏟아봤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등급대별로 좀 공부 활용법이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 선생님의 마지막 파이널 강좌 어떻게 구성이 돼 있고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 수능 대비 수학 만점 주파수. 자, 일단 선생님이 크게 세 파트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매번 이제 선생님이 파이널 강좌를 만들면서 드는 생각이, 파이널은 정말 파이널 다워야 한다라는 거. 그럼 파이널답다라는 게 과연 어떤 의미일까에 대해 생각을 해본다면 그냥 무작위로 실전 모의고사를 20개, 30개, 뭐 100개 막 이렇게 푸는 게 선생님은 파이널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대로 된 파이널이라는 건 일단 여러분들이 1년 동안 공부해온 내용들을, 그치, 총 정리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한 것들이 정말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총 정리를 해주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나서 당연히 실전 연습해야 되겠죠. 실전 연습도 좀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 우리가 이제 마지막 파이널 때 주로 하는 게 그거잖아요, 여러분. 내가 부족했던 파트를 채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아, 맨날 잘하는 거 하면 무슨 소용이 있어. 점수 오르는데 효과 없잖아, 그거. 그죠? 그러니까 자신의 부족했던 파트를 체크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부분을 채워 넣을 수 있는 시간이 돼야 된다라는 거. 이것이 진정한 파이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다 하나 더 곁들이자면 이게 매년 아무래도 EBS 연계가 70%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 매년 그해 약간 트렌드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형태의 문제가 좀 자주 출제된다라는 것들이 매년 조금 조금씩 달라집니다. 수학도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거든. 그래서 그런 제대로 된 파이널이라면 그런 최신 경향들을 좀 완벽하게 반영이 돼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수학 개념은 매년 바뀌지 않잖아. 그지? 그렇지만 파이널만큼은 여러분들이 올해 EBS에 주로 다뤘던 그런 개념들 중심으로 정리하는 시간을 좀 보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선생님도요, 이렇게 최종 점검, 실전 연습, 약점 공략까지 할 수 있게끔 선생님이 이번에는 파이널을 시즌제로 좀 분리시켜서 강좌를 구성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시즌부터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시즌 1 파이널 다운 파이널. 자, 수능에 반드시 나오는 필수 30개념 강좌를 선생님이 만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좀 느낌 오죠? 맞아. 여러분들이 1년 동안 공부했던 개념 내용들이 있어. 물론 공부해서 가지고 있는 주특기나 주특기 플러스 책들 분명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걸 한꺼번에 다 보기에는 굉장히 많은 시간들이 좀 걸리잖아요. 이미 여러분들이 여러 차례 개념을 봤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선생님이 올해 수능 평가원 경향이라던가 올해 EBS에 중요하게 다뤘던 개념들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슬림하게 딱 30개념 찝어가지고요. 얇은 책자로 해서 정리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실전 모의고사 연습하는 친구들을 옆에서 살펴보면 이렇게 여러 개 문제 풀잖아, 모의고사. 그러면 되게 신기한 게 맞추는 문제들은 항상 맞춰요. 근데 틀리는 문제들은 항상 틀린단 말이지. 근데 이 틀리는 문제들을 살펴보면 사실 뭐 잊혀졌던 개념들이 들어있다던가 아니면 내가 좀 제대로 공부 안 한, 어설프게 공부한 개념들이 들어있다던가, 그래서 사실은 문제를 못 푸는데 우리 친구들이 아무래도 이제 파이널이고 시간이 없다 보니까 그런 개념들을 되짚기보다는 그냥 이 해설지의 풀이들을 보고 풀이 방법만 눈으로 쓱 보고 넘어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하물며 어떤 친구들은 모의고사 푸는 데만 되게 급급하고 피드백 자체를 안 하더라고요. 여러분, 피드백 안 하는 그런 모의고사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있잖아, 연습할 때 맞는 건 여러분 수능 날도 맞을 거라니까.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을 보완할 수 있게 일단은 전체적인 개념 총정리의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서 시즌 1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필수 30개념 공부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작년까지는 이 시즌 1, 2로 이렇게 나누지 않고 선생님이 봉투 모의고사 안에 이 필수 30개념을 같이 넣어서 동시에 진행을 했거든요. 그런데 선생님이 이거를 시즌제로 이렇게 분리한 이유는 그치, 우리 또 아직도 여전히 수학이 어려운 친구들이 있죠? 개념, 그러니까 기출도 풀고 모의고사도 풀어야 되는데 지금 사실 막 이제 막 마지막 개념 막 달리느라고 급급한 친구들 있을 거야. 그리고 목표 등급이 선생님 저는 1등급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 저는 한 3, 4등급만 맞아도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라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잖아. 그래서 그런 친구들 경우 개념을 충분히 많이 보지 못했거나 아직 뭔가 실전 모의고사를 푸는 것이 좀 무의미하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과감하게 딱 개인기 기출문제하고 요 수능 30 개념만 마지막 파이널에 집중해서 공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선생님이 모의고사 힘든 친구들은 얘를 갖다가 집중적으로 또 꼭꼭 씹어 먹으라고 일부러 여러분들 따로 구매도 가능하게끔 이렇게 분리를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아마 주특기, 개인기, 요 필수 30 개념 이렇게 딱 세 가지만으로도 여러분들이 남은 시간 정리해 준다면 여러분들 목표 등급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시즌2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느냐. 자, 파이널은 어쨌든 파이널 다 와야 됩니다. 그래서 실전 연습할 수 있게끔 실전 모의고사 선생님이 3회분 만들어 봤습니다. 실전 모의고사 사실은 시중에 또 굉장히 많아요. 근데 선생님이 이제 실전 모의고사를 만들 때 선생님의 기준은 무조건 어렵게 만들어서 우리 학생들의 기를 죽이자. 옳지 않죠. 그지? 혹은 무조건 쉽게 만들어서 우리 학생들의 기를 살리자. 이것 또한 옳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실전 모의고사를 제작할 때의 기준은 뭐냐면 딱 3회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가 확실히 드러나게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안 된다는 건 어떤 개념이 부족한 거야 라는 걸 스스로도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게끔 전체적인 문제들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실전 모의고사 3회분을 통해서 아마 본인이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를 좀 쉽게 캐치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게 또 중요하거든. 우리가 수능 날 마음껏 내 실력 이상의 힘을 발휘하려면 그날 이 수학 문제를 풀기에 최적의 뇌 상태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선생님이 이제 수업 시간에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 우리가 야, 이런 문제는 우리의 뇌를 말랑말랑하게 해주는 문제야. 뭐 이런 얘기 하잖아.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음껏 머리를 쓸 수 있게끔 그런 최적의 뇌 상태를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 생각하는 힘을 계속 연결해 갈 수 있게끔, 적당히 생각하는 훈련을 좀 할 수 있게끔 그런 좋은 문제들을 위주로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실전 모의고사 공부를 할 때는요, 막 너무 점수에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선생님의 모의고사는 뭐 몇 점 받았는데요, 몇 등급일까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모의고사를 통해서 본인의 부족한 부분을 캐치하고 그 부분을 채울 수 있도록 만든다는 거. 그리고 계속 생각하는 연습을 선생님이랑 같이 한다라는 거, 그런 데 포커스를 맞췄다는 걸 기억을 좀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시즌2에는 선생님이 실전 모의고사 3회분 문제풀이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나면 예, 그쵸. 이제 이 등급대별로 실전 모의고사까지 풀고 나면 이 등급대별로 얘를 이제 선생님 그랬잖아. 모의고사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를 어떻게 피드백하느냐가 중요하다라고 했죠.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 첫 번째는 손글씨 해설지를 모두 제공해 주려고 합니다. 근데 이 손글씨 해설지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왜 우리 실무 공부할 때 보면 4등급 이하 때 친구들은 너무 어려운 문제, 그러니까 막 21번, 30번 킬러 번호에 들어가는 문제, 선생님 것도 역시나 어렵긴 어려워요. 근데 이런 문제들을 공부하는데 시간을 좀 지금은 그 문제를 푸는데 시간을 허비할 때는 아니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이 손글씨 해설지에다가 4등급 이하 친구들이, 선생님도 이런 얘기 참 싫습니다만 이제 거의 뭐 마지막이 다 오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거의 이 문제 유형만큼은 외우다시피 문제를 풀고 들어가라 라고 할 만큼 그런 중요한 문항들을요, 손글씨 해설지에 다 이렇게 별표로 표시를 따로 해줄 거예요. 그래서 등급대가 조금 안 좋은 친구들도 이 실전 모의고사에서 별표 쳐놓은 문제들을 완벽하게 내 걸로 만들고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공부를 좀 해줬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점수대가 지금 이제 좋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좀 공부하면 좋겠냐면, 해설지보다는 아무래도 모의고사가 막 10회, 20회 이렇게 제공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4점짜리 문제들, 킬러 문항들 있잖아요. 스스로의 힘으로, 문제가 많지 않으니까 스스로의 힘으로 문제를 최대한 풀어보려고 끝까지 애를 쓴 다음에 선생님의 강의나 해설지를 참고해서 마무리 피드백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등급대별로 나눠서 공부를 해주면 모든 친구들이 이 실전 모의고사도 굉장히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것도 중요하죠. 내 손으로 만드는 오답 노트를 제공합니다. 자, 이거 뭐냐면 오답 노트 그냥 빈 노트 여러분들 드리는 거 아니고요. 선생님이 이 주파수 실전 모의고사, 그 다음에 올해 6월과 9월에 치러지는 시험들을 선생님이 이 스프링, 이게 왜 우리 그 뭐라 그러죠? 분천한다라고 하나요? 아, 스프링 노트로 만들어서 그걸 하나 더 여러분들한테 같이 제공을 할 겁니다. 이게 이제 내 손으로 만드는 오답 노트라고 선생님이 해놨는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 오답 노트 지금 만들어야 되는 건 알죠? 오답 노트에 관련된 거는 선생님이 조만간 또 한 번 TCC 촬영을 그것만 가지고도 할 얘기가 많으니까 한 번 더 TCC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 근데 일단 중요한 건, 오늘 얘기해주고 싶은 건 지금부터 여러분들 수능 전날 볼 거리를 만들어야 됩니다. 오답 노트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막 시험 본 거 자르고 오리고 붙이고 복사하고 너무 시간 많이 걸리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주는 이 스프링 노트에 일단은 실전 모의고사나 6월, 9월 틀렸던 것들 있잖아. 그대로 하나 선생님이 이걸 만들어서 주는 거니까 틀렸던 문항들만 이렇게 색연필, 형광펜으로 이렇게 테두리 쳐가지고 그 부분, 그치, 오답노트 정리를 하라는 거지. 그러면 시간을 훨씬 아낄 수 있겠죠. 그리고 다 맞은 페이지는 찢어버려도 되고요. 여러분들의 선배둥이들이 공부할 때 보니까 다 맞은 페이지에다가는 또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다른 문제들, 뭐 예를 들면 주풀에서 내가 틀렸던 문제들, 개인기에서 틀렸던 문제들, 그거 그냥 찢어서 거기다 그냥 테이프로 붙여버리더라고 이렇게. 아니, 여러분, 개인기책 내년에 또 볼 거 아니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는 마지막 파이널이니까 내가 틀렸던 문제들 다시 봐야 되는 문제들 있잖아. 그거 그냥 북북 찢어가지고 그 다 맞은 페이지에다 테이프로 막 붙이더라고. 그리고 그걸 계속 보고 수능 전날까지도 걔를 마지막으로 점검하고 갈 수 있게 그렇게 정리를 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스스로 오답노트 정리할 수 있게끔 한 번 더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오답노트를 선생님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그러니까 마지막은 정말 이렇게 공부를 해줘야 된다니까. 그냥 정말 문제만 많이 푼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정리까지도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꼼꼼하게 할 수 있게 도와줄 테니까 선생님 시키는 대로 한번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올해 커리큘럼이 모두 끝났습니다. 그동안 뭐 선생님 시키는 대로 열심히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이제 우리는 이제 이별하는 것 같아요. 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나도 여러분들이 보고 싶을 거고, 여러분들도 내가 보고 싶었으면 좋겠고요. <laughs> 끝난 줄 알았지? 아이고, 우리 조교들이 만들었는데 되게 귀엽네요. 되게, 그치? 예. 자, 여러분, 선생님이 파이널 강좌 끝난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 수능 시험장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옆에서 계속 도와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시즌 1, 2가 끝나면 시즌 3 coming soon 찾아옵니다. 자, 시즌 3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갈 거냐면 일단 시즌 1, 2까지가 정규 파이널 커리큘럼이 맞고요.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선생님도 시즌 2까지 여러분들 공부할 수 있게끔 모든 촬영이 완강되고 나면 이제 여러분들이 단원별로 부족한 부분들, 실전 모의고사에서 드러났던 약점들을 채울 수 있게끔 뭐 단원별 테마 특강이라던가 뭐 예를 들면 확통 빈칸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그죠? 그다음에 뭐 등비급수 도형 특강, 또 아니면 뭐 3차, 4차 함수 비율, 요즘은 이것도 굉장히 많이 선생님들한테 요청하더라고요. 선생님한테 3, 4차 함수 비율 관련해서 선생님이 이주영 선생님이 쏙쏙 이해되게 해주니까 한 번만 정리해달라고. 그래서 그런 내용들, 그래서 여러분들의 부족한 부분들을 채울 수 있게끔 계속적으로 테마 특강 만들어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EBS 교재도 선생님이 이 문제만큼은 꼭 풀어봐야 된다라는 문제들, 변형문항, 이게 한꺼번에 많은 양이 제공되는 건 아니고 단원별로 이렇게 좀 나눠가면서 여러분들이 마지막 시즌 1, 2 끝나고 나서 봐도 부담 없게끔. 아, 그렇잖아. 선생님이 시즌 3에 막 100강짜리 강좌 찍어주면 그거 수능 때까지 어떻게 듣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즌 1, 2를 끝내고 나서도 듣는데 부담이 없게끔 수능 전날까지도 약점을 채울 수 있게끔 계속적으로 테마 특강도 선생님이 채워주려고 합니다.
혹시나 이런 부분들을 나는 한번 테마 특강으로 듣고 싶다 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선생님 질문 게시판으로 건의를 좀 해주세요. 그러면 그런 여러분들의 의견도 반영을 해서 선생님이 수능 시험 보기 전 그날까지도 여러분들의 부족한 개념들 계속 채워줄 수 있도록 그렇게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고도요, 막 복습하는 문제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어서 선생님이 마지막 파이널에 내가 그랬잖아. 그냥 심혈을 기울이는 게 아니라니까요. 마지막에 힘이 얼마나 중요하다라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선생님의 진짜 모든 힘, 우리 연구실 조교 선생님들의 모든 힘을 여러분들의 파이널에 지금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선생님 딱 믿고 마지막까지 끝까지 절대 포기하지 말고 따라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이제 많이 듣는 얘기죠. 물을 끓이는 마지막 1도, 99도까지 끓으면 끓지 않는다라는 거, 그지? 99도까지 물 데우면 끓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딱 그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뭔가 내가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점수로 확 드러나지 않아서 불안한 친구들 굉장히 많을 텐데 이유는 하나예요. 내가 정말 열심히 해왔다면 99도이기 때문에 아직 보이지 않는 거거든. 그 마지막 1도 파이널을 통해서 채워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이제는 정말 지금부터 선생님의 이 수능 만점 주파수 JDS 메가헤르츠 딱 고정해 주셔야 됩니다. 수능 시험 선생님과 함께 등급 up 모두 다 목표 달성하고요. 우리 떡볶이 파티에서 웃는 얼굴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둥이들 끝까지 선생님 응원합니다. 파이팅!